은혜 아침에 오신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부터 팔십팔 절에 해당하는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은 백십구 편의 열한 번째 연인데요. 열한 번째 연은 카프인데 카프는 숫자 이십에 해당되는 철자입니다. 팔십일 절부터 내용을 보면 교만한 자들이 핍박하면서 부당하게 사냥꾼처럼 함정을 파고 죽이려고 하는 그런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은 거기에서 구원받기를 열망하는 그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다윗을 위로해 주실 것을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너무나 열망해서 기진해 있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혼이 주의 구원을 바라며 기진하오니 나는 주의 말씀에 소망을 두나이다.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며 쇠약하여 이르기를 주께서 언제나 나를 위로하실까 하나이다. 정말 극도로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져서 곤핍해져서 정말 지쳐있는 기진해 있는 이 상태에서 구원에 대한 얼마나 갈망이 열망이 심했으면 기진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보면 이 구절의 이면에는 인간적인 노력이나 능력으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그런 교훈이 깔려있는 그런 내용이죠. 진정한 의미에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사랑으로 베푸실 때만 얻을 수 있는 그런 성질의 것이죠. 그래서 정말 자신이 그렇게 구원을 갈망하면서 이제 내가 연기 속의 가죽부대같이 되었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죽부대는 뭡니까? 고대 시대에는 물그릇을 가죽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낙타라든가 나귀 위에다가 싣고 다니고 그렇게 했죠. 다윗은 현재 자신을 연기로 인해서 쭈글쭈글해진 그 가죽 부대같이 가죽병에 자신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정말 핍박받는 그 모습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기다리다가 지쳐서 피곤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희망이 너무 늦어지니까 이제 열망으로 야위어져서 지쳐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윗의 이 처지는 정말 핍박받는 자의 그런 신앙의 모습을 다루면서 그리스도의 그런 모형이고 또 그리스도인들의 처지에 대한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죠. 다윗의 이 고백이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예행 연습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가혹하게 박해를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다윗이 박해자들과 다윗에 대한 그들의 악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교만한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다윗은 핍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그들은 교만한 자들입니다. 교만으로 다윗을 핍박하고 그것을 그들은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울부짖는 이 다윗을 유린하면서 다윗의 파멸 위에 자신들을 치켜 세우기를 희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정말 그들은 여기 보면 부당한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부당하게 나를 핍박하오니 그들은 무고하게 다윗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들에게 도전을 하기는커녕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러나 그 다윗의 사랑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윗의 대적자가 되었죠. 이 악한 자들은 악한 계획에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윗을 해하려고 웅덩이를 팝니다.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다윗에 대해서 그렇게 행했는데 가해할 의도를 가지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계획을 했다는 것이죠. 그것은 그들이 교활하고 다윗을 해치려는데 부지런했고 그들의 양심이 아무런 꺼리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에 대해서 비밀리에 덫을 놓음으로써 마치 사냥꾼들이 들짐승을 잡기 위해서 덫을 놓듯이 그렇게 하는 그 행동이 인간으로서는 기대에 어긋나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죠. 사실 우리가 잘 알듯이 여자의 후손에 대해서 뱀의 후손의 적개심은 계속해서 인류 역사상 길러져 왔습니다. 그래서 이유 없이 뱀의 후손들은 여자의 후손을 괴롭히고 어떻게 해서든 올무에 끌어넣으려고 노력하고 있죠. 여기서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적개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윗을 해하려고 팠던 그 웅덩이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생긴 것이죠. 다윗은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 우리의 이웃에 대한 악을 궁리하는 것을 금지하는 그 하나님의 그 정하신 법을, 나의 정한 자를 해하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있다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사람이 어떤 해를 끼치는 웅덩이를 팠다면 그 사람은 그 손해에 대해서 보상을 해야 되는 것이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법이죠. 구덩이가 해를 끼칠 계획으로 팠다면 당연히 그 법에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계획적으로 다윗을 대적해서 일을 벌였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다윗을 세상에서 거의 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땅에서 거의 소멸시켜 싸우나 그들은 다윗과 그의 모든 이익을 거의 파멸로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곧 하늘에 가게 될 자들이 이 현 세상에서 거의 멸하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따라 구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주의 훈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님의 헤세드, 주님의 약속 있는 그 사랑에 따라서 나를 살리소서, 내 생명을 유지하게 해 주십시오. 이런 뜻이죠. 다윗은 자신의 그 의무의 길을 발견했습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입의 증언을 지키리이다. 다윗의 계속적인 간구와 계획은 영원까지 자신의 그 신뢰와 분깃으로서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잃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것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거기에서 자신을 도와주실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소성케 하소서, 나로 살게 하시며 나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그리하시면 주님의 증거를 제가 지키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의 증거를 제가 지킬 수 없지 않습니까? 이런 표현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생시키지 않으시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선한 행실로 나아갈 수도 없고 우리는 보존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모든 선한 행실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의 완전한 열매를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다윗은 앞에 있는 사십 절에서 주의 의에 나를 소성케 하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런데 여기서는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소성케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의 확실한 징표를 우리 안에 있는 그 선하신 활동에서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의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거룩한 법도를 순종하기 위한 다윗의 그 목적에서 그를 돌이키지 못할 것이라고 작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하나님은 바른 길에서 이탈하는 것보다 차라리 죽을 준비를 하고 있는 그 사람을 존중해 주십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다윗은 자신의 공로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인자하신 성품에 따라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앞에 모든 문맥에서 다윗은 정말 장시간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해온 존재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태도를 근거로 다윗은 하나님의 도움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신의 공로에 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인자심의 성품에 의지해서 도우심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 입의 교훈을 자신이 지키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 전체를 의미하는 그 하나님의 입의 그 교훈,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신 그 성품에 근거해서 도움을 요청한 후에 자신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조건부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철저히 의지함으로 주님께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인도해 달라고 하는 주님의 그 성품에 대한 신뢰 때문에 오는 그런 간구이죠. 오늘 우리도 주님의 인자하심에 의지해서 우리가 교만한 자들의 핍박 가운데 부당하게 새 사냥꾼의 함정에 빠지게 되었어도 우리의 구원을 인도하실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그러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어떠한 어려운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구원을 사모하고 피곤하게 될 때에도 주님의 말씀을 바라면서 언제나 우리의 말이 언제나 주님의 위로를 바라면서 우리의 눈이 주님의 말씀을 바라면서 오직 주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인자하심에 따라서 이유 없이 핍박하는 모든 자들에 대해서 넉넉하게 이기게 해주실 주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모든 계명은 신실하다는 이 고백으로 우리가 그 계명을 따를 때 그로 인해서 당하는 모든 핍박과 박해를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주님의 인자심을 따라서 우리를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입의 정언들을 우리가 지키고 정언하는 그러한 주님의 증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백십구 편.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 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